무선 전기의 직진성인데요. 구글 자료 보고 말씀드린 게 전자기파나 레이저 기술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특정 방향으로 집중시켜서 멀리 보내는 방식. 그러니까 무선으로 전기를 보내가지고 걔를 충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드론이든 어디든. 이게 이제 필요하니까 드론 무기가 앞으로 수없이 나올 때 걔네들한테 다시 와서 기지로 하기에는, 비행기 안에 들어와서 하기에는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전기를 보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게 제방식이 있어서 딱히 지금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제방식의 발전기를 어떤 판의 형태로 구리다 그러면 이렇게 구리 알갱이로 뭐 금속 알루미늄도 되고 금속 전도되는 건 다 돼요. 니켈도 되고 철도 되고 대중소 이렇게 넣고 이온 상태, 그것도 이제 분말 상태, 이온 상태를 같이 넣어주고요. 구리 분말 이온 이런 식으로, 알루미늄 분말 이온, 그다음에 철 분말 이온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입자나 가루, 그다음에 전자를 자유전자를 많이 생성하기 위해서 인비소, 질소, 흑연, 탄소 가루 이렇게, 그중에 흑연, 탄소는 한 가지만 할 수도 있어요. 섞어주고 영구자석을 대중소는 아니면 자철석, 싼 버전 대중소를 넣어줘요. 서로 섞어줍니다. 이쪽은 많이 분포시켜, 이쪽은 적게 분포시켜줘가지고 이쪽 많이 적게 분포시켜가지고 전도차, 약간 전위차를 만들어 갖고 그래서 전기장을 형성해주는 방식. 사이즈를 두 사이즈 이상 해줘야 돼요. 대중소로 10사이즈도 가능. 그럼 걔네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이렇게 전기장이 형성이 되는데, 서로 모든 만물은 평균하고자 한다 원리를 따라서 전기장이 자기장을 건드려서 전류를 계속 생성해. 이게 이제 구리박이나 알루미늄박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를 걸어주면 직류로도 가능한데, 직류로 걸어주면 전기가 들뜨게 되고 이쪽으로 여기 생성돼요. 그것도. 그래가지고 그래서 외부로 빼거나 교류 전기를 걸어서 딱 걸어줬다 이쪽 배터리 이렇게 전기장을 운동을 시켜줘갖고 전기장 운동하는 전기장으로 자기장을 건드려서 이렇게 전류를 생산합니다. 아니면 구리바에다가 아까 영구자석에다 구리 코일을 닿지 않게 감아서 전기를 교류장을 걸어서 걸었다가 이쪽 전기장을 이렇게 운동 방향을 만들어서 전기장의 운동을 만들어서 자기장을 건드려 전류를 생산, 수십 개나 수백 개, 수천 개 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때 이제 구리선에다가 인비소, 질소, 흑연, 탄소가루를 섞을 수도 있다 이 말씀입니다. 이해가시죠? 네네. 그것은 자철석도 가능하다. 자철석도 전기를 걸어놓으면 자가대 영구자석이 되니까 싼 버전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나노 형태로 필름 형태로 만들어서 영구자석을 탁탁탁탁 넣고 구리를 대중소를 딱딱딱 넣고 전기를 걸어줘요. 그래서 좀 자유전자를 많이 생성하기 위한 원리로 인비소질, 석연, 탄소가루를 섞어줘도 얘네들도 대중소로 사이즈를 틀리게 넣어줘요. 그럼 화합물로 만들어도 되고 금속이나 비금속을 이 사이즈를 대중소로 만들어내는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트랜지스터, 카패시터, 반도체, LED, PM 반도체, 뭐 태양전지판에도 들어가고 조명판에도 들어가는데 넌 전기보다 특히 영구자석 자철석을 넣어서 전류를 증폭하는 기능을 가지면 제 기술입니다. 적어도 비금속이나 비금속을 두 사이즈 이상 다중소로 만들어 놓으면 제 기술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게 그 안에서 전기가 사라지지 않고 가두어진다 이 말씀이에요. 이해가 가시죠? 이게 이제 핵심 기술입니다. 두 사이즈 이상 금속이나 비금속을 사이즈를 틀리게 넣으면 그건 제 기술이다 이 말씀. 영구자석과 자석 넣은 것도 제 기술이다. 여기다가 모든 금속에다가 열에 강하게 하기 위해서 유리석영 코팅 예사라 유리만큼 넣어서 제조할 수, 영구자석 그 자철석에도 그러하다. 이런 부분 좀 더 이런 부분 전도 현상을 좀 더 만들어주기 위해서, 전도 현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것을 영구자석 뭐 어떻게 보죠? 유리석영 코팅 제사로 유리막 코팅제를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열에 잘 견디기 위해서 코팅을 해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전기장이라는 게 있으니까 전기는 전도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을 뭐 수십 장 수백 장 해가지고 다 겹쳐갖고 박의 형태로도 되고, 막 구리 알루미늄 박 이러셔가지고 태양전지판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배터리를 롤식으로 만들고 배터리를 원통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뭐 절연구조 이렇게 해서 MLCC 기술을 가는데, 이렇게 해서 전기를 이제 이렇게 걸어주잖아요. 50장짜리에다가 전기를 걸어주면 넌 전기보다 전기가 많이 생산돼요. 그래서 무한히 이것이 계속 생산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트랜지스터 capacitor로 들어가거나 더 floating gate 개념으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영구자석에다가 영구자석이 있고 정방향 역방, 순방향 역방향으로 전기를 걸어서 자기 모멘트 배열을 N극 X극을 바꿔줌으로써 1과 0으로 할 수 있다. 사이즈를 틀리게 해서 1, 10, 100, 1000만, 10만, 100 대중소가 있을 수 있다. 100만, 1000만, 0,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TMR 센서라고 있어요. 자기장을 측정하는 이런 이걸 가지고 50나노초까지 되니까 이걸로 SSD나 HDD를 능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구리다 그러면 뭐 알루미늄도 되지만 대중소 넣어주고 이 사이즈를 인비소, 질소, 흑연, 탄소가리도 대중소 넣어주고, 이건 자유전자가 많이 생성되기 위해서 이쪽에는 한쪽에는 많이 분포해주고, 이게 그 뭐 어떤 베이스다 그러면 베이스에서 전력을 스위칭 해주고요. 이쪽에서 전기를 걸어주면 이거는 이제 구리, 이쪽 구리다 그러면 이거는 조금 분포를 적게 넣거나 여기는 인비소, 질소 이런 것들 첨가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걸어주면 전기를 걸어 전극의 형태로만 된다는 거죠. 걸어주고 이쪽 들어가서 자유전자가 많이 생성되고, 거기다 영구자석과 자철석을 넣어주면 좀 더 전기가 많이 증폭되는 현상이라 트랜지스터 역할을 하거나 이거 자체로도 capacitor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전기선 피복전 피복을 줘서 floating gate로 만들어 전구적인 저장이 가능한데요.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지금의 감지회로 방식도 되지만 통합 IC 전류 센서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거 아니더라도 되고요. TMR 센서로도 여기다가 보통 영구자석을 넣어주잖아요. 영구자석 자철을 넣어주면 전기가 전기장이 형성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장을 건드려 계속 전기가 생성되게 floating gate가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TMR 센서로도 자기를 측정할 수 있으므로 50나노초 되고 통합 IC 전류 센서는 200나노초, 800나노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작게 만들어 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서들에게도 이와 같은 동일한 원리, 금속이나 비금속을 대중소로 만들어 가지고 넣어주거나 사이즈를 구리다 그러면 대중소 넣고 인비소, 질소, 흑연, 탄소 가루를 넣어 가지고 저렇게 전류를 측정할 때는 전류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전류를 살짝 끌어들여서 여기서 증폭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감지회로 방식에서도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전류를 증폭할 때 많이 뺄 필요가 없다는. 그리고 이제 이건 전류가 영구자석을 전기장에 영구자석을 건드려 계속 전기 생산하는 게 좀 빼도 상관없어요. 계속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를 1과 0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로도 전류 센서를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다. 이런 방식으로. 또한 TMR 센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장을 건드려 가지고 그것이 전류를 딱 끌어들이면 구리 사이즈를 대중소 넣고 인비소, 질소, 흑연, 탄소가루도 대중소 넣고 넣어가지고 영구자석을 있어서 영구자석을 지금 딱 그 전류를 <clears throat> 뭐 이래 가지고도 전류를 증폭해 가지고도 자기장을 이렇게 파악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어쨌든 이런 원리가 모든 센서에 들어가시면 제 기술이다. 자, 저기 무선 전기의 직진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전자기파나 레이저 기술을 활용한 에너지를 특정 방향에 집중해 멀리 보낸다. 전력을 멀리 보내는데 전력을 마이크로파로 전환 뒤에 고지향성 안테나를 파라볼라 안테나를 이용해서 수신기로 직선 형태로 에너지를 빔 형태로 쏜다. 그래서 특징은 장거리 전송에 적합하거나 드론이나 원력기기에 드론이 날 때 전력을 충전한다. 전력 공급하는 기술이다. NTT와 미쓰비시 중공업이 1km 떨어진 레이저로 전력을 전송한 실험에 성공한 원거리 전력 송신 기술이 발전하고 있다. <clears throat> 레이저 광선 기반, 이렇게 해서 마이크로파 기반 전력 전송, 레이저 기반 전력 전송, 레이저 광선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전송한 레이저 특성상 매우 높은 직진성, 수킬로미터 이상의 높은 전력을 보낼 수 있, 목표지에 정확히 도달한다. 그래서 DARPA 미국 방위고등연구계획국에서 드론 등의 전력을 공급하는 기술을 연구 중에 8km 이상의 거리에도 전력을 전송하는 실험도 진행되었다. 빔포밍 기술, 여러 개의 송신 안테나를 이용해서 신호 위상을 조절해 특정 방향으로 전파가 집중되도록 이렇게 전파를 묶어갖고 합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지금도 보면 초음파에다가 사람의 음성을 실어 보내거나 고주파의 어떤 그 전파에다가 다른 전파를 저주파를 섞어 보내거나 이런 기술이 있거든요. 이게 변조 복조의 기술인데, 그래서 나중에 이거 신호를 제거하고 이렇게 여기 저주파에 들은 것만 이것을 <clears throat> 신호를 추출한다든지 서로 전파를 틀린 놈을 버스 타듯이 태워주는다는 것. 그리고 이게 이쪽 파형을 제거하고 이쪽 파형만 듣는 이런 방법을 하고 있는데요.
빔포밍 기술, 5G 통신 중에 사용되는 방식은 특정 기기가 위치한 곳으로 무선 에너지를 집중하여 충전 효율을 높일 수 있다. 가까이는 지금 블루투스 기술이 있지 않습니까? 블루투스 기술을 통해서도 하는데요. 좀 이따 제가 기술을 설명할게요. 구조적 특징, 메타구조. 메타구조를 이용해 전파를 특정 방향으로 유도하고 효율을 높인다. 그러니까 원리는 <clears throat> 직진성을 만들어서 얘가 여기 있는데 드론이 여기 있는데 이쪽에 쏠 수는 없잖아요. 직진성을 만들어 쏘는데 전 세계로 수천조 분의 수백조 분의 가로 세로 너비로 잘라서 1cm나 0.1, 0. 좌표 숫자 방식의 내비게이션 맵 지도를 만들고요. 그래서 우주지도, 바닷속 지도, 땅속 지도, 하늘지도, 육지도 가능하고요. 구청에서 가스가 피해서 공사할 수도 있고 모든 예를 들어 카메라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해서 입체로 보고 사람을 각각 보거나 물체를 각각 이렇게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재고 관련한 그 계산도 하고 사람처럼 각 사람을 알아보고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꼭 미래 기술에 필요한 기술인데 이것과 연동을 해서 이 좌표 수저 방식의 내비게이션 맵 연동해서 거리도 측정하거나 전파도 그렇게 쏘고 AESA 레이더도 뭐든 전력 전송이다. 상대방이 드론이 이쪽인데 이쪽에 쏠 수는 정확한 위치를 따라 쏘거나 송수신한다는 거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그리고 드론 같은 거 조종할 때 암호가 맞아야지 통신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암구, 그것이 이제 비밀번호 방식이거나 얼굴 자기 뭐 무선 뭐 경원 워키토키 100명이다 그러면 등록된 사람만 통신하거나 뭐 금고다 그러면 등록된 사람만 열 수 있다든지 이런 컴퓨터도 등록된 사람만 이런 기술을 쓸 수 있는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관문 비디오폰이라든지 현관문 출입할 때 디지털 등록된 사람만 출입 이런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라 좌표 숫자 방식으로 안면 인식, 홍채 인식을 쓰시면 등록된 사람만 출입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누르거나 열려라 참깨 음성명령 그것도 같이 할 수 있다. 또는 여러 가지를 복합할 수도 있다. 금고 연락을 할 때 등록된 사람이 아니야 삐삐삐 우는 거 112 신고 보안센터 저한테 이렇게 스마트폰 연동하는 기기에 인터넷망이나 자체 통신망으로 보낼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자동차 같은데 차량 연락 그러면 블랙박스가 보고 어라 얘 봐라 삐삐삐 울려가지고 그 사람 얼굴을 포커스 찍고 나한테 다 보내줍니다. 이해가 갑니까? 예, 저도 자동차 도둑들에게 적용이 되겠죠. <clears throat> 112로 신고하든가 보안센터로 그런 기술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관문에서도 디지털 키나 비디오폰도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현관문 디지털 키에든지 카메라 다루셔야죠. 그래서 도둑놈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딱 보고 밖에 나 아니면 못 들어오는 거예요. 등록된 사람 아니면. 그 다음에 열쇠 방식 잠가가지고 회사 나갔을 때 마음대로 못 들어오게 하도록 열쇠 방식 통해서 딱 잠그고 나면 비밀번호 눌러도 소용이 없게 하는 기술. 안에서 눌러서 비밀번호 눌러도 못 들어오게 하는 기능. 이런 것도 있고, 저기 뭐죠? 카메라를 달아서 또 배달이 오고 후두닥 들어오시대 밖에를 보면서 이것을 하거나 <clears throat> 심지어는 비상벨 시스템, 비상벨에 많이 붙어 있어서 뭔데 뭐 여기 붙어 있든지 다른 데도 붙어 있 비상벨을 해가지고 뭐 112에 곧바로 이것이 신호가 가든가 나 대신 이렇게 그 회사가 해준다는 거죠. 112는 112 받을 수 없지만 현재 상황을 녹화하거나 비상적인 상황으로 갔을 때 112 출동을 대신 해주는 위치 서비스하다 그래 기술을 대신하는 미리 저장된 메시지, 그래서 영상이든 문자든 카카오톡 같은 데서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이동통신에서도 할 수 있고요. 뭐 인터넷망이나 아니면 자체 통신망으로 아니면 이동통신망으로 이 기술 그것도 무선 방식의 자기 호출기를 갖고 있다가 PP 방식 딱 누르면 그래서 곧바로 그 서비스 계약회사가 그것을 대신 이렇게 112로 신고해 준다든지 녹화가 되어서 신고하는데, 현재 녹음기에다가 전파를 달아서 저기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전송하든가 그래서 녹음기를 현재 상황을 녹화를 해서 112에 신고 직접 걸든가 전화로 녹음기에다가 전화 거는 기능을 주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미리 등록된 전화가 걸린다는 것이죠. 112 아니면 보안센터 아는 사람들 이렇게 특정 불특정 100명에 이렇게 딱 해갖고 싼데든지 특정 단톡방 카카오톡 같은 데 올라간다는 거. 그래서 자기 이건 이제 삐삐 방식일 수도 있어요. 삐삐가 이제 싼 거는 녹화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 위치만 전송하거나 미리 살려주세요. 이런 영영살려 <laughs> 위치 서비스 그것만 하는 싼 버전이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이런 데도 여기서 이렇게 보안이다 홈캠인데 보안 모드를 누르면 현상이 녹화되고 112 곧바로 전송이 듣고 있다든가 보안센터에서도 듣고 있다든가 단톡방에 수백 명의 사람이 듣고 있다 이런 연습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CCTV, 이거 홈캠 아니라 CCTV도 이 기능을 주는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CCTV도 이렇게 봐서 그 사람들 내 집을 대신 지켜줍니다. 인터넷 수익 개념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인터넷 수익 개념으로 자기네들이 대신 봐주거나 112 신고해 주는 것도 있어요. 대신 출동해서 할 수도 있지만 집안에서 우편물도 대신 이렇게 걷어주거나 청소까지도 할 수도 있다. 시설 관리도 하고 인터넷 수입 사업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대신 우리 CCTV를 봐준다는, 집을 관리해 준다는, 멀리서 자기 집에서 <clears throat> 또는 자기 사무실에서. 그래서 이런 데다도 보안 서비스. 그래서 특정한 상황에서 나만 볼 수 있지만 특정한 상황에 버튼을 누르거나 작동 스위치를 누르면 홈캠, 그러니까 그것도 뭐 저기 되면 CCTV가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거나 112에 신고해서 신고하거나 전화 통신 기능이 있어서 CCTV 자체나 또는 이렇게 연관된 그 거기 기기에서 전화를 대신 걸어 현상을 보여준다는 거죠. 뭐 녹화해서 녹화하거나 뭐 이렇게 보안센터에서도 할 수 여러 사람이 할 수도 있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택시 같은 데도 이것을 블랙박스나 또 다른 통신기기에서 현상을 보고 인터넷망이나 자체 통신망으로 보고 그것을 나에게 뭐 회사로 전송하거나 112 대신 신고하거나 보안센터에 가거나 회사로 직접 보는, 회사가 직접 거기서 마이크 스피커 구조로 쌍방향 대화를 해서 고객한테 하지 말라 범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이런 사업을 하시면 제 기술이다. 그럼 승용차나 화물차도 적용 가능하겠죠. 버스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회사에서 곧바로 버스에서 곧바로 이렇게 무선 통신을 곧바로 스마트폰 통신을 하듯이 이런 통신기기도 아니고 스마트폰 뭐 버스 타도 통신 되잖아요. 그래서 버스 안에 장착을 해서 회사에서 양방향 통화를 하고 버스 운전사가 땡겨 먹지 못하게 하는 그런 기술도 쓸 수 있고, CCTV, 지금의 CCTV 설치 방식은 나중에 이렇게 파악하는 방식이고, 그래서 그러니까 곧바로 그 현 상황을 CCTV처럼 움직이는 버스라도 움직이는 택시라도 보고 뭐 택시 운전사를 버스 운전사 범죄 못하게 하거나 승객도 범죄 못하게 하는 그런 관리 방식이라는 점에서 틀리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동통신을 안에다 넣어주면 되니까 카메라에다가, 그래서 이런 카메라에다가 이동통신이나 워키토키를 넣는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그것이 CCTV 카메라든 일반 카메라든 그래서 안에서 통신 구조를 주면 제 기술이다. 그래서 뭐 카메라다 찍었는데 곧바로 스마트폰 연동 아니면 인터넷망으로 곧바로 전송하는 기능을 주시거나, 그거는 이제 이동통신 기능이 있거나 통신 기능을 주셔서 곧바로 전송하는 기능을 쓰셔도 제 기술이 되겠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이크로파 기반 전력 전송 얘기했고, 레이저 기반 전력 전송, 이게 좀 더 레이저가 좀 더 8km 이상까지 성공했고, beamforming 기술, 여러 개의 송신 안테나를 이용해서 신호 이상을 조절해 특정 방향으로 전파를 집중되도록 한다. 이게 어떤 방식은 모르겠는데, 무선 에너지 여러 개를 레이더, AESA 레이더에서 여러 개를 갖다 집중을 시켜 하나의 전파를 묶어 갖고 쏘는 이런 합해 가지고 보내는 방식인 것 같은데 정확하면 모르겠습니다. 5G 통신 등에 사용한다. 특정 기기에 위치한 곳은 무선 에너지를 집중한 충전 효율을 높일 수 있다. 원래 이게 변조복조의 기술에서 특정 고주파의 전파에다가 이 저주파의 전파를 실어서 보내는 기술인데, 이걸 아예 합쳐져 가지고 나중에 이제 통신을 할 때는 이 신호를 제거하죠. 그래 이 신호만 이렇게 버스 타는 것처럼 얘가 탄다는 거죠. 멀리 갈 수 있는 놈에게 버스를 타는 이런 방식인데, 예, 아마 이거를 갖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전력 전송할 때 이렇게 사용하나 본데요. 레이저 AESA 레이더 같은 거 이렇게 안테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합해줘가 특정 이렇게 전파를 특정한 지점에 합해줘 갖고 보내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제 방식은 어떠냐? <clears throat> 전력 통신 구조로 갈 때 저주파잖아요. 저주파는 5000km 이상 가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전리층 반사를 이용하든가 직선 직진 현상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서로 파형이 틀린 저주파를 갖다 묶어 쏴요. 5개든 몇 개든 2개든. 이게 저주파 자체는 약한 전력이잖아요. 그 약한 전력인데 여러 개를 묶어 쏘면 서로 인력구조 의지하는 현상으로 멀리 보내고, 동영상 한 개다 그러면 100개, 1000개, 10,000개로 쪼개서 이게 나눠서 실린다. 이 저주파는 전기가 약하니까 많은 정보를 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 군데 나눠서 합쳐주고 다시 이렇게 합산하는 방식을 사용하면 할 수 있다. 그럼 무선 전력 전송도 가능하냐? 그렇죠. 무선 전력은 상대방의 저주파든 고주파든 내가 100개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예, 한 개로 받을 거를 100개로 받아갖고 거리를 늘려가지고 송수신하는 방법인데요. 초주파 10,000개, 20,000개, 100,000개 해가지고 마구마구 끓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상대방 내가 송신하는 측에서도 안테나가 많아야 되고 상대방도 안테나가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서로 내가 이렇게 전력 충전할 때 자율주행 차량인데, 아, 우리 플러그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다 꽂아주세요. 한꺼번에 빨리 충전되죠. 무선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유선 전송에서도 또는 무선 전파에서도 충전 방식으로 가거나 할 때도, 아, 우리 뭐 이렇게 충전하는데 하나 전파 하나 100이라고 우리 100개로 나눠서 보내줘. 그러면 많은 대량의 다 우리 수신할 수 있어. 안테나가 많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통신집이든 안테나가 많아갖고 송수신한다. 뭐 스카이라이프다 그러면 그 안테나가 10개짜리가 있어. 각각 다 틀린 전파를 송수신하거나 같은 전파를 호출번호를 통해서 송수신할 수 있다. 라디오에서도 안테나가 여러 개, 차량 같은 데서 안테나가 여러 개, TV 공중파 잡는 TV에서도 안테나 여러 개에서 여러 전파를 동시에 수용을 한다. 이게 무선 전송이 이게 사용된다는 거죠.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원래 그 작은 저전력 단위의 저주파라도 묶어 쏘면, 그래서 묶어 써갖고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으면 서로 의지하는 현상을 말해요. 레이저 통신이다 그러면 머스크의 유성통신에서도 레이저를 파형이 틀린 놈들을 묶어 쏘면 뭐 그 가운데가 전력이 강한 게 들어가서 인력구조 의지하는 현상을 만들어서 합쳐지지 않고 쭉 같이 직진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그랬죠. 레이저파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전파의 송수신거리를 늘리고 그렇죠. 현재 무선 전력 전송에도 되고 통신 구조도 되는 뚜렷하게 됩니다. 현재 AESA 레이더 같은 데서 이 방식으로 쏘면은 F-35 잡을 수 있다. 저주파도 서로 묶어서 쏘는 방식으로 서로 다른 방의 저주파를 묶어서 쏘면 현재 있는 AESA 레이더 저도 몇천 킬로 밖은 다 커버를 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맞으면은 강하게 융합하는 열 반응이 일어나서 그래서 특정 지점, 아까 전에 좌표와 숫자 방식의 내비게이션이었죠. 그것과 연동해서 전파의 어떤 이 정도 전력이면 어느 정도 거리를 가더라 라는 데이터 학습을 통해 그 지점을 정확히 파악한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네, 그렇게 해서 F-35, F-15도 잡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뭐 AESA 레이더 같은 거 서로 파형이 되는 전파를 묶어서 회전 방식으로 돌려주면 좋다 그랬죠. 서로 묶어가지고 쏘면 이것을 상대방의 전투기에 뭉치지 않고 인력 구조만 가지고 의지하는 현상을 멀리 전투기나 이렇게 레이더 만들면 강하게 융합 현상이 일어나서 전기 스파크 현상처럼 강하게 고열이 일어나는데 전자전 할 때 씁니다. 서로 파형이 될 microwave와 적외선 전파, 기타 전파를 회전 방식으로 돌려줘가지고 모든 안테나를 회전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물에다 조사하면 전기분해 열분해 수소산소가 추출이 된다. 자, 이렇게 얘기했고, 사람에게 서로 다른 파의 microwave와 적외선 음파를 쏘면 이것이 전자레인지 국이 있게 돼 충격 실신하거나 고혈압, 살상 가능하다. 시가전에서 열화상 카메라로 친해 시가전 다 보고 전파를 그쪽으로 집중시키면 청소할 필요 없이 전파로 살상을 한다. 기절시킬 수도 있어요. 저는 대공망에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회전 방식으로 돌려줍니다. 회전 방식 안 해도 제 방식에 서로 파형이 되는 microwave와 적외선 음파, 기타 다른 파를 섞어서 이렇게 쏘면은 강하게 중첩 현상, 드론 잡을 때도 좋지만 중첩 현상을 만들어 가지고 회전하게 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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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게 돼, 걸리게 돼 있어요. 중첩하게 쏘면 하늘에 스파크 번개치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고열 현상이 일어나서 수백 대도 한꺼번에 잡을 수 있다. 포탄도 그렇고요. 영국에서 2025년 4월에 이거 성공하셨는데 저 방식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 그 통신 구조를 할 때도 서로 파형이 되는 전파를 묶어 쏜다면 멀리 가고 무선 전력 중심에 멀리 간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데스크탑이다, 노트북이다, 또는 이렇게 스마트폰이다, 이런 데서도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위성에서도 아니면 현재 와이파이나 모뎀 또는 셋톱박스에서도 무선 송수신을 가능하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자기 신호를 중계해서 유선 인터넷만 기반으로 이동통신과 워키토키를 제공하거나 또는 그 샘통신을 갖다 흡수를 한다. 그래서 유선 인터넷만 기반으로 이동통신에서 할 수도 있겠죠. 샘통신을 자기네들이 스마트폰 번호도 줘가지고 방송국으로 만들어서 대신 그거 방송을 송출해 준다는 것. 유선 인터넷만 기반이니까 거기.